와, 날씨가 엄청납니다. 와, 이게 멋있어. 역시 고생하는 날이 경치 좋다라고 하는데, 아, 오늘이 바로 그날입니다. 와, 멋있습니다. 지금 주변으로 나무에 쌓인 눈들이, 와. 야, 여러분, 이번 주 엄청 춥다고 하니까 한 번쯤은 한번 나와보세요. 진짜 이 경치는 보러 나오는 거 추천드립니다. 이곳은 강릉의 단경골입니다. 추워요. 참고로 따뜻하게 이렇게 입고 나오셔야 됩니다. 오늘 저 등산화, 등산하다 작업화, 이거 뭐라 그러지? 이거? 이거, 어? 음, 발 시릴까봐 <laughs> 이거 작업화 신고 왔습니다. 아, 진짜 멋있습니다. 와, 날씨가 엄청나. 와, 와, 진짜 병풍 보세요, 병풍. 와, 진짜 지금 경치가 예술이야, 예술. 와, 진짜 멋져, 진짜 멋져. 대박. 이번 주 꼭 단경골 한 번씩 와보세요. 와, 이건 진짜 날씨가, 아, 날씨란다, 경치가, 와, 이건 진짜 자연이 주는 선물? 뭐 그런 느낌이죠. 너무 멋있습니다. 지금 시간이 지금 오후 한 세 시쯤 됐는데 너무 좋습니다. 너무 좋아. 와, 와, 오랜만에 느끼는 이 겨울 풍경. 진짜 멋있다. 와, 지금 단경골 요 저수지 앞에까지 왔어요. 와, 올라가면 갈수록 경치가 좋고요. 오늘 목표치는 요, 예, 단경골 요 저수지 입구까지입니다. 좋다. 이야, 이야, 와, <laughs>
<laughs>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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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
엄청 깊어. 야, 오십 센티미터는 되겠는데?
예?
오십 센티미터는 되겠는데?
우와, 야,
푸른빛 들어와.
와, 푸른빛 들어오네. 북극이 뭐야? 멋있다.
와, 되게
안녕하세요. <laughs>
조심히 타고 내려가세요.
조심히 다녀오십시오.
네.
<laughs> 아, 이제 댐 끝자락까지 올라왔습니다. 이제 눈이 쌓였고요. 본격적으로 눈을 치우지 않는 구간이기 때문에 더 이상 진입이 어렵습니다. 와, 진짜 멋집니다. 와, 와, 멋져. 이번 주 한파인데 꼭 놀러오십시오. 이 한파, 이번 주가 아마 한파일 때 놀러 오는 게 최고인 것 같습니다.
여기까지네.
여기까지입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갈 수 있어.
<laughs>
여기까지. 아, 나무 부러져.
자, 이제 잠깐 쉬었다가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. 내려갈 때는 정말 조심해야 되고요. 이게 중간중간에 이제 블랙 아이스가 많기 때문에 정말 천천히 조심히 내려가는 걸, 예, 권장드리겠습니다. 이번 주 한번 꼭 와보세요. 춥지만 와보셔야 됩니다.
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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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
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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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저 혼자 갈게요. <laughs>